샤로테 흥쇼핑. 안녕하세요, 샤로테입니다. 잘 지내고 계셨죠? 폭염에 어떻게들 지내고 계세요? 네, 저도 폭염이라고 해서 휴가를 내고 골프를 갔는데 장마가 시작됐다 그래서 그냥 18일 동안 비를 억수로 맞고 그러고 라운딩 다녀왔습니다. 직장인의 비예요. 휴가를 냈는데 이런 계절에 아쉽잖아요, 스크린 가기는. 그래서 그냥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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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8월 내내 <laughs> 우리 한 팀 황제 골프를 쳤으나 아무튼 거지꼴이 돼갖고 왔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답니다. 오늘도 여러분께 제가 소개드릴 품목을 낱낱이 진행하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나시 티셔츠, 여름에는 이 팔도 덥다 그러시는 분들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나시 티셔츠, 저는 냉감 이너에 입으니까 이너를 입었고요. 목에 레이스가 있어요. 여기에 단추가 있고요. 그래서 입고 벗기가 너무 편리해요. 여기 단추가 있고, 그래서 이렇게 벌려 놓으셔도 되고 다 잠그셔도 되고, 안에다 제가 이너를 받쳐 입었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핏되게 나왔어요. 몸에 핏되게 나와 있고, 뭐 신축성 골프 전용 의류라 이런 신축성 샷할 때 이렇게 요거는 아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제가 골프 전용 의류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는 거라서 이렇게 좀 즐기실 수 있고요. 까슬한 신축성 좋은 원단이에요. 약간 까슬해서 몸에 전혀 달라붙지 않고 시원한 느낌으로, 안 입은 그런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는 길이감도 좋아요. 요거 제가 66을 착용했어요. 667788 나와요. 5도 66을 사시면 돼요. 제가 95를 위에는 입는데 입으니까 핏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어서 665 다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돼요. 뒷모습도 보여드릴게요. 밖으로 꺼내 입었을 때 길이감도 적당히 있어서 이 너무 짧으면 중년들 샷할 때 배 나오고 막 속 보이고 민망하잖아요. 그래서 적당히 길이감이 있어서 엉덩이도 덮어주고 샷할 때 여기가 들려 올라가지 않아서 이런 제품으로 제가 우리 중년들을 위해서, 저도 중년이잖아요. 딱 그런 맞춤한 옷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여기 허리선이 이렇게 들어가서 허리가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반바지 여러분, 제가 사실 저는 이제 좀 다리가 예쁘잖아요. 그래서 저는 아주 짧은 걸 입고 요걸 되게 많이 먹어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입는데 또 나이가 있으면 너무 짧은 것도 불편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길이감이 조금 있는 중년들이 입을 수 있는 반바지, 화이트 반바지로 약간 비침이 있으니까 저처럼 이렇게 스타킹을 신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름에 원단은 얇아서 화이트는 그 어떤 것도 다 비침이 좀 있어요. 그래서 스타킹을 신어주면 비침 적나라하지 않게 즐기실 수 있고요. 양쪽으로 큰 포켓이 있어요. 벨트형이고 그 다음에 뭐 간단하게 공주머니를 넣을 수 있고요. 디자인이, 옆에 디자인이 되게 예뻐요. 이렇게 넓적하게 옆선을 잡아주는 이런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넣어서 입어도 굉장히 예쁘고 발랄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엉덩이 부분에는 큰 주머니와 또 자수를 넣어서 엉덩이 밋밋함을 많이 커버된 그런 디자인의 원단이에요. 그 다음에 뭐 신축성은 이런 거는 뭐 말 하나만 하죠. 이런 거는 무조건 골프류는 등산하고 또 달라요. 그래서 골프 전용으로 사서 입으셔야 샷할 때 굉장히 편안해요. 어프로치, 풀샷, 뭐 칩샷, 벙커샷 이런 거 할 때 불편하면 샷이 정말 안 돼요. 그럴 때 이렇게 편안하게 즐길 수 있어요. 이렇게 즐기시고요. 그 다음에 모자 느낌 보세요. 모자 안에 이렇게 리본을 멜 수 있고 리본을 꽉 조여서 내 머리에 맞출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화이트로 하실 수 있고요. 이런 디자인의 모자입니다. 챙이 커요. 여름에는 챙이 작은 모자보다 가능한 한 챙이 큰 거를 해서 얼굴, 그늘질 때 얼굴이 다 덮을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선택을 하세요. 그래서 저도 그런 제품으로 준비를 해보았고요. 그 다음에 스타킹, 고리형 냉감 스타킹. 요즘에 좀 나는 이게 올이 나간다 싶으면 양말형의 그거를 선택을 하시고요. 나는 살살 조심해서 잘 신으니까 얇은 게 좋다 그러면 고리형을 선택하시면 돼요. 요 쿨 드라이 지금 선풍적이잖아요. 여름에 신고 나갔는데 역시 겨울 거 knee socks랑은 차원이 달라요. 네 종류가 있어요. 제가 지금 요렇게 블랙에 화이트 줄, 화이트에 블랙 줄, 그 다음에 무지, 아무것도 없는 무지 블랙, 무지 화이트, 이렇게 네 가지가 있으니까 고르실 때 참고하시고요. 만약에 내가 화이트 색상의 치마를 입었다 그러면 화이트 스커트의 반바지나 치마는 민무늬보다는 약간 이렇게 줄가라가 있는 블랙이나 화이트 블랙 요런 게 잘 어울려요. 그리고 화이트가 아니라 다른 색상이다 그러면 이렇게 깔끔하게 무지도 좋고요. 그래서 저희도 이거를 제가 이제 매칭시켜서 입었는데 요 까만색의 이 진한 색 상의가 있을 때는 이 화이트 바지에는 요 블랙의 요 삭스가 훨씬 더 예쁘더라고요. 저희도 이제 가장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만들어서 입혀보고 제가 이제 그 중에 가장 이뻐 보이는 거로 하니까 가능한 한 제가 한 코디를 이렇게 따라 하시면 문제 없어요.
시작했어요, 사장님.
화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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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트에 화이트에 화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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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트. 여름엔 화이트죠. 자, 화이트도 그냥 민무늬 화이트였으면 여기 이런 데가 올록올록올록 할 수 있으나 얘가 굉장히 패턴이 많이 들어가서 전혀 보이지 않는 그냥 그대로 날씬한 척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의 화이트예요. 화이트지만 그 다음에 화이트 반바지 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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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트로 왔어요. 자, 여기 화이트에는 그냥 무지 화이트보다 여기 줄이 친 게 더 좋으니까 이렇게 쿨 드라이 냉감 스판스타킹으로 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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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트로 반바지를 즐기실 분은 요렇게 네이비와 네이비로, 아, 나는 스커트도 좀 그렇고 반바지도 그렇고 여름에 긴 바지만 입는다. 근데 너무 또 긴 거 털렁거리는 거 그럴 때 이렇게 네이비와 네이비로 굉장히 날씬 핏을 연출을 해요. 둘 다 진한, 어머 웬일이야. 내가 입었는데 마음에 왜 쏙 드는 거? 요런 핏이 나와요, 여러분. 요렇게 해서 날씬하게 이 진한 색은 확실히 그 슬림 핏이 연출이 돼요. 그래서 요렇게 상의는 색상 아까 설명드린 거랑 거의 똑같고요. 시스루 입고 바지는 이렇게 굉장히 굵은 벨트형으로 되어 있어요. 굵은 벨트형. 그래서 입고 벗기가 너무 편하고요. 꼬임이 없는 넓은 벨트형. 앞에는 이렇게 자기 천으로 되어 있고요. 옆에는 이렇게 경쾌하게 벨트형으로 되어 있고, 엉덩이 부분에는 당연히 주머니가 있고 옆선에도 이렇게 큰 주머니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작은 뭐 소품 같은 거를 충분히 넣을 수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너무 편하죠. 이런 바지 입으면은 뭐 모기, 특히 야간 라운딩에 이런 게 좋은 게 모기 같은 거, 특히 스커트는 요런데 모기를 요런데 엄청 간지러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야간에는 샷을 할 때도 이렇게 요런 또 진한 색을 입으면 벌레들이 훨씬 덜 달라붙어요. 그래서 여름에는 야간을 위해서 요런 거 하나 구입하셔서 뭐 가격도 너무 좋아요. 준비하셔가지고 요렇게 즐기시면은 굉장히 멋스러우면서도 깔끔하게 중년 골퍼로서 이 정도 입어주면은 뭐 명품 골프웨어 저리 가라요. 그 샤로테가 그 권해드리는 골프웨어는 저는 정말 저희 필드 가는 가격은 굉장히 이런데 품질은 받아보시면은 재구매가 높은 이유가 있어요. 만족스러운 거예요. 왜 만족스러우냐면은요, 저희 가져오는 이 도매 하시는 그 봉제 공장이 명품 웨어를 취급하는 봉제 공장이에요. 그래서 이 박음질 하나하나 패턴 하나하나가 명품이랑 똑같이 만든 거예요. 대신 이제 명품으로 막 똑같이 할 수는 없으니까 그거에 본을 따서 그런 패턴으로 해서 만들어낸, 가격은 뭐 거의 10분의 1 수준이죠. 그렇게 해서 만들어낸 옷들이라서 품질은 정말 저희 거 인터넷으로 다른 데서 구입한 거하고는 차원이 달라요. 저희는 이거 한국의 봉제 공장에서 명품 만드는 공장에서 만들어내서 같은 패턴 비슷한 디자인을 사용을 해서 이렇게 멋진 모습으로, 하지만 가격은 뭐, 예, 믿고 사시면 돼요. 샤로테를 믿고 사시면 돼요. 저희가 하루 이틀 할 거 아니거든요. 정말 저마진으로 여러분들께 아, 샤로테 거는 믿을만해. 아, 거기 괜찮아. 그 얘기 듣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노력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쁘지 않나요? 저 몹시 마음에 들어요. 화이트에 네이비 7부 바지는 어떠신가요? 자, 화이트와 네이비 요것도 되게 깔끔하고 예쁘죠? 위에는 환하고 대신 여기는 완전히 한 벌처럼 느껴지잖아요. 요렇게 세트로 입으시면 뭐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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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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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트. 요렇게 반바지를 7부 바지를 입으실 때는 이런 knee socks보다는 요렇게 저희 완전히 그냥 슬라이스 방지용 양말 있으시잖아요.
발목양.
요거를 신어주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발바닥이 나는 좀 걸으면 무릎과 발바닥이 좀 피곤하다 하시는 분은 이번 기회에 무조건 이거 사서 신어보세요. 제가 필드에 가서 신었는데 확실히 하체를 짱짱이 잡아주니까 샷도 잘 나오고 18홀을 도는 내내 피곤한 걸 정말 모르겠어요. 같이 가신 라운딩 하신 동반자들도 아 진짜 좋다라고 하셨으니까 오늘만 이 가격에 여러분 이것도 기회를 드립니다. 선택해보세요. 이렇게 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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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트를 구입하세요. 지난주에 이 샤랄라 스커트 구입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그때 화이트 땡땡이를 구입하시려고 하는데 이미 다 품절이 돼서 못 사신 분들이 있어서 제가 이렇게 입어봐 드려요. 이 화이트 샤랄라 스커트에 요렇게 요거를 받쳐 입어도 굉장히 예쁘니까 그 화이트 땡땡이 못 사시는 분을 위해서 위에 요것만 구입하셔서 요렇게 코디해서 다른 옷도 입고 또 요것도 입고 요렇게 너무 예쁘죠? 너무 예뻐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요런 코디를 보여드리려고 제가 입어봤어요. 요거랑도 잘 어울리고 이 샤랄라 스커트는 구입을 만약에 못하신 분들은 무조건 하세요. 왜냐하면 핏이 너무 예쁘게 잘 나오고 그 어떤 상의와도 잘 어울려요. 요거 하나면 상의만 이렇게 몇 개 바꾸면 필드에서 뭐 내가 야행이야 내가 왕이야 뭐 이런 느낌이니까 요렇게도 코디를 해보세요. 어떠세요? 괜찮으시죠? 제가 볼 때는 요것도 요것도 이렇게 교차로 했는데 다 괜찮아요. 여러분 정말 가격도 좋고 느낌도 좋고 필드에서는 패셔니스타가 되는 거예요. 샤로테와 필드가 나는 순간 여러분은 필드에서 여왕이 됩니다. 여왕 가자 go go go! 여기까지예요. 안녕.